자, 지금 코드 바꾸기 전에 혹시 몰라서 동영상을 찍어둡니다. 핀 5개 해놓고 지금 스위치가 바뀌는 순간에만 출력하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. 1번 스위치, 2번 스위치. 근데 동시에 눌렀을 때는 조금 소리가 부자연스럽죠? 그러니까 지금 두 개 동시에 눌렀을 땐 작동이 사실 안 되는 겁니다. 주파수 합성이 안 된다고 보면 되죠. 자, 지금 이전 상태 값을 하이스로 해놓고 이 밑에서 업데이트하는 코드를 없앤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 보려고 합니다. 그게 없으면은 논리상 하나하나가 아니라 연속적으로 저 50ms, 0.5초 동안 중복되는 구간이 있겠죠? 하나만 누르면 도, 그리고 최대 기간이 누른 시점 기준 sensing을 했을 때 0.5초가 된 겁니다. 원래는 오랫동안 누르건 말건 무조건 이 toggle이 감지됐을 때 0.5초였다면 지금은 오랫동안 누르면 오랫동안 측정이 됩니다. 그 마지막 손을 뗐을 때 기준 0.5초겠죠. 이번엔 두 개를 동시에 눌렀을 때, 이걸 누르고 이걸 눌렀을 때 이렇게 됩니다. 이거는 피아노가 아니죠. 이걸 이제 개선하려고 하는 겁니다. 네, 지금 도와 레가 눌렸을 때 어떻게 누를 거냐 GPT한테 물어봤더니 도하고 레를 빠르게 바꾸는 소리를 만들어줬습니다. 소리가 굉장히 더러워요. 도, 레, 미. 근데 도를 누른 상태에서 소리가 굉장히 이상하죠?